나에게 아랫마을이란, 나에게 아랫마을이란, 네. 사실 그 홈리스 운동에 있어서 공간은 무척 중요해요. 사실 홈리스들이 공간에서 파여진 사람들이고, 마찬가지로 홈리스의 여러 권리를 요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일 수 있는 근거지가 필요한데 아랫마을이 그런 공간이거든요. 옆에 계신 분 끄덕끄덕 하시네요. 이제 모여서 밥 먹고 공부하고 또 피켓도 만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하거든요. 저희 야학만 하더라도 주 5일이나 돌아가고, 그래서 이 아랫마을 공간에서 뭐 회의를 하거나 이럴 때는 정말 빡빡하게 스케줄을 잡아야 할 수 있을 정도로. 그런데 홈리스 운동을 가능하게 하는 모태 같은 거 출발점이고요. 사실 아랫마을이 없으면 이제 홈리스 행동의 활동 자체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이 꼭 지켜져야 되고 그럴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박수를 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. 좋아요, 좋아.
잘했대. 예. <laughs> 끝.